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9월 28일 화요일인데요. 예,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순서는요, 예, 미국 시장 마감 시황 잠깐 살펴보고요. 또 국내 증시 전망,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특별히 신규 상장주가 있습니다. 프롬바이오에 대한 기업 분석, 그 다음에 또 주가 전망, 그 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뭐 요즘 장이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무료 추천 세 종목까지 준비했으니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물론 영상을 보시면서 뭐 중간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또 공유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가 마감됐는데요. 지금 현재 5시, 현지 시간 5시 45분이 되고 있거든요. 한번 잠깐 살펴보면요. 일단 다우지수가 0.1% 상승한 반면에 또 S&P 0.28, 또 나스닥은 0.52% 좀 조정을 보였습니다. 뭐 중소형주 지수, 러셀 2000 지수는 1.46% 상승했고, 역시 종목 장세임을 좀 알 수가 있죠. 일단 어느 섹터가 좋았느냐라고 보면, 예, 역시 보면 에너지 쪽이 좋네요. 뭐 겨울도 이제 돌아오고 그래서 엑슨모빌, 그 다음에 쉐브론 이런 데 좀 상승을 많이 가져왔고, 또 모빌리티 쪽에서 테슬라가 2.19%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결국 이제는 2차전지 이런 전기차라든가 수소차, 모빌리티에서 계속 좀 봐야 된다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이제 원유가 이제 계속 원유가가 오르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보았을 때 어느 쪽이냐면 두 가지 쪽, 그 뭐 가스라든가 천연가스, 그다음에 또 유가 관련주, 정유 관련주 이런 쪽을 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헬스케어 섹터는 국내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네요. 예, 참고하시고, 또 이제 미국의 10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이 좀 오르면서 JP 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쪽이 좀 상승이 좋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미국 증시를 잠깐 보게 되면은요, 나스닥 0.52% 하락했지만 그래도 양선으로 마감했고, 잘하면 오늘 또 60일선을 지켜서 양선 가능성도 뭐 엿보여요. 뭐 크게 지금 앞서가니 뒤서가니 하는 거고, 다만 이제 최근에 이제 다우존스가 그동안 많이 밀렸었는데 좀 서서 키 맞추기 상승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 뭐 지금 아직 이게 대신 HTS가 업데이트가 안 됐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강보합 정도 마감했으니 뭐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국내 증시는 보시게 되면은 뭐 간단히 볼까요? 국내 증시는 어제도 보면은 먼저 좀 선행해서 움직인 게 역시 코스피예요. 코스피가 그래도 어제는 상승 마감해서 양선이 났죠. 예, 그 양선이 나고 이제 코스닥이 좀 눌림을 주고 있는데 코스닥도 오늘 양선 가능성이 있어요. 낮게 출발하면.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봤을 때 밴드 하단만 깨지 않으면 뭐 나쁘지 않고, 다만 코스닥이 너무 많이 그동안 급등이 일어났고 이게 지금 3분의 1 되돌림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깨지 않으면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 날인가요? 예, 방송 원이면 출연해서 지수는 박스권이라고 말씀드린 게 바로 그거예요. 큰 폭 등락보다는 박스권 가면서 10월을 준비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코스피는 200일선은 훼손하지 않을 것 같고요. 코스닥도 오늘 낮게 출발하는 미국 시장이 영향에서 오늘 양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지금 장은 이제 종목 장세니까 거기에 염두에 두면서 오늘 신규 상장주 프롬바이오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프롬바이오가 아직 업데이트 안 됐나요? 프롬바이오 한번 볼까요? 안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프롬바이오는 어떤 회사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죠? 뭐 관절 연골엔 보스웰리아, 그 다음에 또 위 건강한 메스틱, 그리고 이런 것들을 주로 상품으로 해서 2006년 그 설립된 건강기능식품 전문업체예요. 처음에 이제 원료만 공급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품을 만들고 있죠. 굉장히 실적은 좋습니다. 5년간 연 매출이 한 83% 증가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스웰리아가 83%, 그 다음에 메스틱 검을 활용한 메스틱 이것이 한 155% 성장을 보였어요. 그래서 작년에 매출이 74% 증가해서 1,080억, 영업이익이 한 292% 증가해서 한 210억 정도를 기록했단 말이에요. 실적은 상당히 좋습니다. 또 이제 그 이외에도 신규 사업으로서 메스티나라고 해서 여러분들 그 뭐 화장품 지우는 거 있잖아요. 뭐 클렌징 폼인가 뭐 그런 것들을 좀 만들고 있고, 뭐 이것저것 또 발모 연구라든가 샴푸 뭐 이런 것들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회사를 주목할 건 뭐냐면은, 첫째는 액면가 100원이에요. 100원. 보통 이제 코스닥 500원짜리인데 100원이라는 소리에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공모가가 18,000원이에요.
공모가 18,000원이면 대략 시가총액이 한 3,500억 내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18,000원이면 곱하기 보통 5 하면은 5, 8에 40, 뭐 한 5, 8에 40에서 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 5배면 6만 원이 넘나요? 예. 6만 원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렇게 녹록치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가격을 500원짜리 환산했을 때 그렇게 한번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결코 이제 저평가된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회사에서는 공모가 밴드를 21,500원에서 24,500원, 24,500원까지 했는데 18,000원 확 깎였어요. 그리고 또 공모 수량도 좀 깎이고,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제 두 가지 갈림길이 있어요. 이 종목을 이해할 때 첫째는 공모가, 저기 액면가 100원짜리가 그걸 5만 원으로 5배로 환산하면, 500원으로 환산하면 18,000원 곱하기 5면 정확히, 죄송합니다. 6만 원이 9만 원이군요. <laughs> 9만 원이면 결코 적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장외에서 이 회사가 얼마였냐면은 한 2만 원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공모가 18,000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저희가 볼 때는 별로 또 인기도 없었어요. 경쟁률이 48대 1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당히 낮게 출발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것을 만약에 제대로 처음에 회사에서 요구한 2만 1,000, 뭐, 2만 한 2,000원 정도라고 생각하면은 대략 이게 총 주식수가 한 1,400만 주 되거든요. 정확히 1,385만 주인데, 그러면 2 곱하기 14 하면 시가총액이 약 한 3천억 정도 되는군요. 뭐 이 정도 이렇게 이제 시가총액이 되는데, 만약에 앞으로 좀 이제 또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가 별로 안 좋고, 그다음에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지금 미국도 헬스케어도 안 좋고 또 신규 상장주가 최근에 안 좋아요. 어젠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분석한 게 바로 새롭게 상장한 그런 신규 상장주인데 별로 재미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적극적으로 좀 이 종목을 매수하는 건 전 바람직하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단 이제 공모가가 아까 말씀드린 18,000원에서 최하단 이하였고, 그런 것은 우리가 좀 감안할 필요가 있겠고, 처음에 이제 1380만 주 중에서 한 560만 주가 이렇게 좀 유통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한 40% 정도가 돼요. 41% 정도. 이런 것들이 결코 이렇게 작은 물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딱 어떻게 이제 하라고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선수거나 만약에 저는 이렇게 공모가 이하에서 출발해서 이제 공모가 이하가 이제 18,000원에서 출발할 수 있는 게 18,000원에서 이제 90% 범위에서 출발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좀 더 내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이제 인기가 별로 없었고 혹시라도 뭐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청약하시는 분들 계시고 한 뭐 많이 낮게 15,000원대 온다라면 그것은 한번 우리가 공략할 필요가 있다. 15,000원대까지 오기가 좀 어렵겠죠. 제가 지금 너무 이른 새벽이라서 뭐 계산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잠깐만요. 보면 16,200원. 네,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하시면 저는 15,000원대까지 온다라면 한번 우리가 볼만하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오히려 좀 저점 기회가 아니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럼 뭐 단타도 한번 가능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그렇게 해서 제가 좀 분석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공략주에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면 황맥기에서 포착한 게 바로 GSE입니다. 이게 또 이제 이때부터 이제 황맥기가 포착됐는데 이것도 이제 divergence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대 양선 다음에 음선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음선 하나, 둘, 셋. 이것도 유수연 밑꼬리 패턴에서 전략 넘버 3예요. GSE는 경남 지역에 그 LPG를 공급하는 그런 회사가 됩니다. 시가총액도 좋고, 근데 PER이 12배밖에 안 돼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회사는 꾸준하게 나고 있고, 이거 VIP 가족님들 어제 제가 이제 또 이것도 이제 여기서 한번 잠깐 이제 상승이 일어날까 해서 안 났다가 잠깐 났다가 어제 우리 시간을 깨도 좀 배팅을 해봤는데, 예, 어떤 3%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어제 황맥기가 포착한 거예요. 이런 패턴들이 뭐가 있냐면은 한국석유 같은 것도 거의 비슷한, 어제 이것이 먼저 급등이 나왔죠. 1, 2, 3. 사실 한국석유는 그때 여기서 황맥기가 쌍둥이 패턴 포착해서 270% 정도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 투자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국석유가 이런 패턴에서 급등이 나왔는데, 물론 이것도 어제 양선이 나왔지만 거래도 많지 않고 그래서 시간이 올라서 대략 2,300원 내외 정도는 볼만하다. 유가도 상승하고 그래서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가 관련주 또는 가스 가격 상승에 따라서 급등에 따라서 수혜주로 볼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제 골프존 뉴딘 홀딩스가 있는데요. 어제 이제 제가 여의도 주식왕 출연해서 아난티 같은 경우가 PER이 물론 이제 대북 다 그 정치적인 쇼죠. 예, 이런 거 다 이제 그 이제 선거철 다가오니까 대선을 쇼를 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것이 PER이 1170 이 PER이 1172배거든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시가총액 1조가 넘는데. 어쨌든 뭐 시세는 시세니까. 다만 이게 이제 골프 인구가 이제 많이 이제 늘어나고 그래서 우리가 좀 이게 또 봐야 되는 것도 맞기는 맞는데, 실질적으로 내용이 굉장히 좀 PER 8배인 골프존 누림 홀딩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대쌍바닥이고 120선 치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어제도 보니까 기관들이 조금 매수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외국인하고 기관들 매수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봉을 보셔도 이런 것들 한번 이때 이게 있으면서 강세 잉태 정도 되고 뭐 9,500원 밴드 상단까지 열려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단계로 봐도 이런 것도 한번 우리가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고요. 마지막 또 황맥기와 포착해서 그동안 급등 수익을 냈던 이것도 마찬가지죠. 우진도 양음양 패턴, 이것도 5일선에 또 끼는 도지, 이런 것도 한번 우리가 참고하셔서 뭐 이거 그냥 막 너무 높게 잡지 마시고요. 기대 수익 한 3에서 5% 정도 해서 일단 제가 드리는 10월달 대박 종목이 하나 나올 거예요. 그걸 좀 장만하시라. 그래서 오늘 제가 무료 추천도 드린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뭐 저에 대해서 신뢰를 하신다면 이 세 종목 공략하셔서 회비 정도 뽑으셔갖고 뭘 하셔야 되느냐. 이제는 뭐 에코프로도 황맥기 포차에서 160% 올랐고, 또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도 예, 여러분들 582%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이 종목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못 드리잖아요. 보이지 않는 얘기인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2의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자리 또는 뭐 이 자리에 와 있단 말이에요. 이거 10월달 저는 대물이 된다고 봅니다. 제4차 산업혁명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꼭 우리가 한번 저를 오늘 좀 수행하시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하는 방법, 그 다음에 오늘 또 제가 무방을 준비를 했거든요. 특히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조금 밤잠을 멀리 한다 하더라도 오늘 밤 제가 10시에서 11시, 10시 50분까지 여의도 주식원에 출연하고, 그러면 또 밤 11시부터 12시까지 바로 제가 여러분들 약 1시간 동안 무방에서 모실 거예요. 특히 직장 다니신 분들, 그 다음에 또 주린이 분들 많이 힘드시죠? 사상 최고가 582%, 제2의 에코프로비엠을 잡아라. 이걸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무료 추천도 드릴 거고, 10월 이제 무엇보다 한번 대박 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접속하시는데요. mtnw.co.kr 여기를 접속하시면은 이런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제가 월간 베스트 좋은 정보가 나오죠. 여기에서 이제 방송에 깜빡깜빡 여기 입장하시면 됩니다. 모바일로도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mtnw.co.kr, 그 다음에 또 유튜브에서는 MTNW 검색하셔서 입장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MTNW 하시고, 오늘 또 이제 제가 또 별도로 직장 다니신 분들 위해서 VIP 그룹에서 뭐 멋진 종목도 또 준비했거든요. 물론 세 종목 외에 또 안전하게 이것도 한번 저는 제가 간다면 거의 가는데 대박 가능성 있는 종목도 제가 준비했으니까 또 저와 함께 하실 분들, 저와 친구 되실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면 뭐 황맥기 무료 체험은 거의 지금 동영상 밑에 나왔으니까 이틀 동안 무료 체험할 수 있게 제가 이제 해드렸으니까 이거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VIP 회원 가입이 하나의 방법이고요. 프리미엄 뭐 어제도 참 많은 분들이 저희 한 가족이 되셨습니다. 진짜 제2의 에코프로비엠 10월달, 지금 이제 9월달도 오늘부터 3거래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앞으로 크게 갈 대물을 조금 내렸다고 막 답답해 하시고 그러시는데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크게 갈 종목들은 내렸을 때 매수하시는 게 다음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함께 새롭게 VIP 가입하시는 분들은 그야말로 더 탁월한 더 선택이고 진짜 아주 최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mtnw.co.kr 보면은 똑같이 이제 뭐가 나오냐면은 여기 이제 회원 가입이 나와요. 회원 가입. 여기서 회원 가입을 누르시면 이게 나옵니다. 이러면서 이제 제가 여기에 이제 가입하시게 되면 또 플러스 3일 무료 추가로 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또 이따가 오늘 밤 제가 무방할 때 여기 3개월, 한 달은 플러스 5일, 홈페이지를 결제하면 또 플러스 3일까지 하니까 플러스 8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 3개월은 일단 한 달치만 해도 괜찮죠. 3개월은 210만 원에 또 플러스 10일에 홈페이지에서는 플러스 3일. 그래서 대폭 할인 가격에 플러스 13일이 되니까 하여튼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많이 결제해 주시면 오늘 또 멋진 종목 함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거 홈페이지 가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8시 이후에 1600-5908, 8시 전에는 010-917-6345 이러해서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또 뭐 시장 걱정하지 마세요. 멋진 종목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또 모두 화이팅 하세요. 고맙습니다.